안녕하세요. 포마이시스 디자이너 오가윤이라고 합니다. 어, 바쁘게 살다 보니 벌써 포마이시스가 십, 십삼 주년이 <laughs> 되었더라고요. 그렇게 가만히 생각하다 보니, 어, 제가 왜 웨딩드레스 디자이너가 되고 싶었고 그리고 어떠한 노력들을 했는지 한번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종횡무진했던 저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새롭네요.
<laughs> 그렇죠?
네. 첫 번째로 대표님의 어린 시절 얘기가 궁금해요.
음.
어린 시절부터 꿈이 디자이너이셨나요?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의 스카프를 가지고 뭐 친구들 옷을 만들어줘서 옥상에서 뭐 패션쇼를 한다든지 뭐 그런 걸 굉장히 좋아했고, 그리고 패션 잡지 스크랩을 하면서 어, 뭐 이런 코디북, 나만의 코디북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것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오, 음, 음, 네.
그런 뭔가 창조하는 행위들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어, 그러면 그때부터 웨딩드레스 디자이너가 꿈이셨던 거네요?
그래서. 음. 아니요, 아니요. 그때는 웨딩드레스 디자이너가 꿈은 아니었고, 어, 일단 그런 창조적인 행위가 재밌었고, 그리고 옷을 많이 좋아했던 것 같고, 그리고 패션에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막연하게 의상학과를 가야겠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그때까지는 아직 꿈이 구체화되진 않았었어요.
음, 음, 그러면 웨딩드레스 디자이너가 돼야겠다는 확실한 계기가 있으셨었나요?
오, 있죠.
음,
<laughs> 저희 언니가 평소 이제 패션 잡지 스크랩하는 걸 좋아하는 저를 아니까 언니가 독서실을 다녀오면서 그 독서실 맞은편이 부티크였거든요.
음, 네,
그 무-, 부티크 앞에 웨딩 잡지였는데 그걸 언니가 이고 지고 온 거예요.
네. 그거를 여러 장을, 어,
여러, 여러 권을. 예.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어, 뭔가 패션과는 또 다르게 굉장히 클래식하고, 어, 그리고 이렇게 패션처럼 너무 빠르지 않고 유행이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충격적으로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웨딩드레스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준비한 것이 있으셨나요?
음. 어, 그때 저는 학생이었고, 뭐, 어, 지금처럼 정보가 많지 않을 때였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는 웨딩 잡지를 스크랩을 계속하면서, 그리고 떠오르는 디자인이 있거나 아니면은 좋아하는 디자인들을 한번 그려보거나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잡지를 계속적으로.
그러면 스크랩을 열심히 하시다 보면 그중에 좀 기억에 남는 디자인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걸까요?
있죠.
있죠. 어, 이, 그 유독 그 언니가 그 가져다 준 버려진 잡지 있잖아요.
어떤 건가요? 네. 네.
그거를 정말 한 백 번 넘게 봤어요. 백 번 넘게 보면서, 어, 유독 계속 스크랩을 하게 되는 작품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승진 선생님의 작품이었거든요.
오. 아, 이승진 선생님이요?
네.
오, 많이 들어본 분인데 유명하신 분이시잖아요?
맞죠. <laughs> 맞아요. 그 뭔가 그 이승진 선생님만의 그 헤리티지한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막연하게 또 꿈을 꿉니다.
음.
아, 정말 이 선생님 밑에서 일을 해봐야겠다. 그리고, 어, 일을 배워봐야 되겠다라고 꿈을 꾸고, 어, 그리고 대학까지 다 진학을 하고, 어, 친구들이 이제 취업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저는 그냥 이력서 한 장 들고 무작정 이승진 웨딩을 찾아가요.
오, 무모했네요.
<laughs> 네, 굉장히 무모했죠.
<laughs>
<laughs> 이렇게, 어, 찾아가서 선생님을 이제 면접을 보고 싶다라고 했는데 제가 선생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네. 만나셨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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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너무 또렷이 기억나요.
음. 네.
팀장님께서 나오셨는데 팀장님이 자리가 없다고, 티오가 없다고, 어, 저를 돌려보내셨어요.
음.
좋게 말을 하셔서.
아이고.
그랬는데, 어, 저는 뭐 그렇다고 포기할 생각도 없었고 어차피 이 한 우물만 팠고 그리고 이거 하나만 보고 달려왔기 때문에 여기 아니면 안 됐었어요.
음. 어.
그래서 둘째 날, 셋째 날 다 찾아갔어요.
또 찾아가셨어요?
네, 또 찾아갔어요.
와우.
이렇게 해서 셋째 날에는 또 비까지 주룩주룩 내렸었거든요. 굉장히.
어.
<laughs> 저 그냥 빗자루질이라도 하게 해달라 이러면서 사정을 하고 있는데 이 층 계단에서 그 잡지에서만 보던 이승진 선생님이 이렇게 내려오시는 거예요.
음. 와. 네.
그렇게 이제 저희의, 어, 너무 떨리는 그런 면접이 시작되었고, 그 사실 면접을 통해서 알게 된 건데 선생님은 그 삼 일 동안 저를 우연히 이렇게 지켜보고 계셨더라고요.
네.
쟤는 뭔데 왜 계속 오지?
음.
이렇게 돼서 어, 자신감과 확실함에 선생님에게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고, 그래서 좋은 기회를 잡, 잡고 저는 이승진 웨딩에 입사하게 되었죠.
음. 음. 아, 입사까지 하시게 됐네요.
네.
그러면 이승진 웨딩에서 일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세요?
어, 너무 많죠. <laughs> 너무 많고, 어, 그 당시에는 이미, 이미 이승진 선생님은 워낙 유명하신 분이었어요.
너무 많아요. 음,
그런데도 이승진 선생님은 그 자리에 계속 이렇게 안주하지 않고 늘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 모습들을 어깨너머로 보면서 굉장히 많이 보고 경험을 하게 되고, 어, 그렇게 또 이승진 선생님은 바르셀로나 브라이덜 위크라는 굉장히 큰 웨딩의 행사가 있는데 거기에 처음 한국인 최초로 예, 나가시게 되는, 되는데, 저는 굉장히 또 영광스럽게도 거기에 책임자 역할을 맡게 되어서 이제 선생님과 그런 바르셀로나 bridal week을 준비를 해나갔죠.
큰, 네. 최초로요. 네. 어, 음.
정말 맨땅에 헤딩하듯이 준비를 해나갔었고 한국에서 모델을 이제 확실하게 정해서 갔어요.
네.
갔더니 웬 아주머니가 한 분 앉아 계셔가지고 컴카드랑 완전 달랐던 거죠.
아이고.
바로 바르셀로나 현지에 뛰어나가서 그 모델 오픈 캐스팅도 했었고, 예, 맞아요.
오픈 캐스팅을. 아.
그리고 선생님 드레스는 한 벌당 삼 킬로그램 이상 드레스가 많아요. 전부 다 투명한 크리스탈 비즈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런 거를 한 스무 벌이 이고 지고 다니면서 그 바르셀로나 길거리에서 화보 촬영도 했었고, 그래서 그때 되게 좀, 어, 외로웠지만, 외롭고 고되기도 했지만, 어, 지금 이렇게 브랜드, 제 브랜드를 운영하면서 굉장히, 어, 힘들 때마다 꺼내보는 갱-, 값진 경험이었죠.
음. 음.
이것도 했는데 왜 그거 하나 못해? 이런 생각으로 모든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저 또한.
음. 그럼 이제 포마이시스의 첫 시작이 궁금합니다.
음. 음. 포마이시스는 저의 언니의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이제 시작이 되었고, 조금 작은 소규모 예식을 진행했어요. 그, 그 당시에 웨딩드레스들은 다 전부 부피가 크고 혼자 걸을 수 없고 무겁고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왜 가볍고 그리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 없, 없는 드레스는 없을까 하며 고민을 시작했고, 경영학을 전공한 저희 언니와 그리고, 어, 웨딩 업계에서 열심히 또 일을 배워본 동생이 만나서 이제 포마이시스라는 이름을 갖고 무모한 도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포마이시스네요.
그렇죠. <laughs> 포마이시스가 되었죠.
<laughs> 마지막으로 어, 같은 꿈을 꾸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음, 음. 어, 너무 많아요. 저는 일단 하고 보는 스타일이라서 일단 지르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어, 후회하지 않았고 포기하지 않았고 그리고 두려움도 잠시 접어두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성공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돈도 많이 못 벌었고 아직 해야 할 문제들이 산적해 있지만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먼저 부딪힌 다음에, 어, 필요한 부분들을 배우고 이제 방법을 찾아 나서는 적극성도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작은 결심이라도 섰다면, 어, 내 결정을 믿고 그리고 그 방법을 찾아 나서고 배우는 적극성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이 하-, 들어요. 정말 저는 무모했었고 그리고 현재도, 현재도 굉장히 무모하게 일을 하고 있고 웨딩, 다른 웨딩 브랜드가 하지 않는, 어, 컨셉과 편견을 깨어가면서 굉장히 재밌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하세요!